네, 안녕하세요. 제이슨 TV의 제이슨입니다. 제가 와 있는 곳은 벌써 딱 그림만 봐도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죠? 여기가 바로 스노우뱅크입니다. 스노우뱅크가 작년에 했던 제이슨 TV 스노우 파티에 또 엄청난 경품들을 지원해 주셔가지고 어려운 행사를 잘 마쳤는데, 여기는 아시다시피 이미 다 아시겠지만 새로운 트렌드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곳 같아요. all mountain이나 파우더 스키, 넓은 스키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스노우뱅크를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제 친구도 샀고, 제 아는 형님도 샀고, 저도 샀고.
예, 안녕하십니까. 스노우뱅크 한규종 실장입니다. 요즘 스노우뱅크에서는 all mountain 스키가 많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일명 파우더 스키라고 하는 제품들입니다. 파우더 스키를 많이 찾는 이유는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이나 캐나다 뭐 이런 데로 리조트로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이제 한국에서 타는 이런 알파인 스키들은 무겁고 딱딱한 반면 이런 all mountain 스키들은 가볍고 편안하면서 회전 반경도 어느 정도 한 15m 정도 이상이 되기 때문에 훨씬 안정적이고 편하게 탈 수 있습니다. 스노우뱅크는 1995년부터 이태원에서 처음에 시작되었고요. 1997년에 청담동으로 넘어오면서 지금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모굴 스키는 브랜드가 여러 브랜드가 있는데 가장 유명한 브랜드는 아이디원 모굴 스키가 있고요. 그리고 로시놀이나 뭐 하트 등 여러 브랜드가 있지만 그래도 그중 단연 최고는 아이디원 브랜드입니다. 네.
아이디원이 가장 많이 찾는 브랜드구나.
네, 그 이유는 세계에서 시장 점유율도 가장 높고 그 모굴 라인이 여러 단계로 나눠져 있을 때 맞춰 최적화된 모델을 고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스키를 추천할 때는 사실은 개인의 성향이 어떤지에 따라 상담을 진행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그분의 근력이나 뭐 스키의 그 경험 그런 거를 종합적으로 얘기를 깊이 해보고 그 다음에 뭐 올라운드 스키나 뭐 all mountain 스키나 원하시는 쪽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